수탄 수탄.
얘들아 나왔어.
나와, 나 수탄 나와.
할배가
재수 그 과학자 있거든. 이렇게 넘어가.
안녕. 사고요. 사고요.
와, 땅콩이다 땅콩.
나 할배.
님들 이거 저 님들 저 이거 공격을 어떻게 하는지.
괜찮네. 조합 괜찮다. 조합 괜찮네 이거. 뭐야, lag 뭐야, lag 뭐야.
근데 이거
님들 저 SCP-079인데 어떻게 해야 돼요?
치고 그냥 문 닫고 문 닫아주고 이런 거만 해주시면 돼요.
일단은 탭 눌러서 맵 어떻게 생겼어요?
네, 뭐야.
맵 모양이.
Hello.
복잡하면 그냥 복잡하다 하시고 복잡하면 괜찮으면 하시고. 뭐 너무
여기 그 까마귀.
아, 이거 안 되네.
예, 공사고요.
First blood.
땅콩이 테슬라 작전 하고 올게요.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땅콩 테슬라 작 하고 올게요.
Hello. Nice. 체포 이쪽인가?
님들 나 06이 할배 처음인데.
할배님 왜 내려갔어요 혹시?
올라가는 중.
님이 그 할배님 체포 가주시고 저 내려갈게요. 저 하고 내려갈게요. 사고.
아, 예.
아, 같이 가. 아, 대디님 같이 가야지.
땅콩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좀비래. 아, 깜짝이야. 재수 뭐야?
땅콩이 그 테슬라 작전 하고 올게요.
재수 잡았어요.
A로 시작하는 분 지나가는 거 보였다.
나 댕댕이 방 앞이야 지금.
아, 사구님, 아 진짜로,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더 놀랐어요.
뭐야 저거.
아, 아니, 발소리 들어가지고.
아, 저도 발소리 못 들었는데 재수 있는지도 몰랐어.
있는 건 알았는데. 아, 저 그거 눌러서 그래요. 걷기 키.
아, 어쩐지.
개 많거든요, 914에.
아, 이제 좀 빨라졌다.
더블 킬.
뭐야?
914에 개 많아요.
오케이, 갑시다.
아, 이거 079 재미가 없어.
이지 근데? 화장실 지나야 돼요?
아니요, 여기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이쪽에 한 마리.
갑시다, 갑시다.
사람 012에 한 명 있어. 012.
오케이. 아니, 012 말고 914.
여기 아예 D D D D D D 사고님 D D D D D D D D 쭉 가요. 아, 이거 그 똥 싸는데 지나야 돼. 똥 싸는데.
똥 싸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똥 싸는데 지나야 된다고요, 사고님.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아니, 화장실, 아니, 똥을 거기서 싸요?
댕댕이 방!
문 좀 열어줘요.
댕댕이 방!
와.
아, 이거 그건 다 나갔겠네. 아, 이거.
문 닫으면서 가요.
아, 이건 다 나갔겠네.
님들아, 댕댕이 방.
다 나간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다 올라갔네.
님, 012 자기 좀비 만들어달라.
땅콩이
혹시 몰라요. 굴사 가봐요 일단. 치구님 굴사 좀.
그 치구님 굴사 좀.
굴사 열어주세요. 것 같아.
댕댕이가 문 지키고.
있다.
다 있어, 엄청 많아.
엄청 많네. 오케이.
야, 댕댕이랑 땅콩이 문 지키고 사고가 다 써야
네, 오케이.
없어.
012, 아니,
댕댕이님, 땅콩이 문 지켜요.
친구님 914 문 열고 012 문도 열어주세요.
네, 012보다 굴사 먼저.
예, 다도. 굴사 다 써요, 사부님 파티야.
오케이.
잡아.
나이스. 나 나간다, 얘들 나간다.
댕댕이님. 오우, 씨.
나간다,
땅콩이 와야 돼, 땅콩이 와야 돼, 땅콩이 와야 돼.
아, 제발.
와야 돼, 이쪽으로.
오케이.
댕댕이 있는 쪽으로.
다 잡았어, 다 잡. 아니다, 한 명 아니.
어쩔 수 없다.
땅콩이 와야 돼.
재수 나왔어.
땅콩이 화장실 지나서 와요. 아, 근데 저기 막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막 가는 길이야, 댕댕이님.
012에 있는 잡아요. 012.
오케이.
아무것도 없어, 거기.
012에 사람 있어요.
1, 2? 1, 2 갈게요.
12.
1, 2 어디야? 재수다.
012에 사람 재수 있어.
안 되고, 닫았고.
재수. 재수 땅콩밥.
안녕하세요.
와요, 빨리. 여기.
제압되었습니다.
아, 여기 에피타이저 먹죠.
잠시만요, 012 갈게요.
에피타이저.
012 어디야?
Go.
뒤로 했는데 내가 있다. 오케이. 012요?
반대쪽이에요? 불사 반대쪽?
혹시 과학자 죽었어요? 죽었네.
과학자 잡았어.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과학자 잡았어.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재수 여기 있다.
어디?
그냥 재수 있다고 말했잖아요, 제가 먼저.
그 012 이거
제주방에 가드 있어요, 가드. 아니,
012 여기였. 아, 여기구나.
열어.
열어주세요.
땅콩이 고용으로
친구 열어, 친구 열어.
땅콩이 와봐, 땅콩 와봐.
어디요?
Open. 오픈. 친구 안 열어.
친구님 열어줘.
땅콩 따라와, 땅콩 따라와.
별 전력 없으시죠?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수기방.
빨리 빨리 빨리.
이게 한 명 있거든요?
님들 저 탈출하고 있는데 좀 와줄 분?
좀비님 내가
MPF 님들아 곧 있으면 MPF 오는데 이쪽 좀.
문 열어.
친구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야 이거?
친구님 뭐야? 잠수야?
야, 무슨 반찬? 반찬 뭐야, 반찬?
나 방금 성공
오늘
잠수야?
근데 지하방 한 명. 지하방 가드 한 명.
무슨 키 눌러야 돼?
지하방.
지하방?
지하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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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하방.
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 이거 짜장밥이네.
님들아 나 튀어야 돼. 나 님들아 나 체크 나 방금 여기 탈출구 좀 있었는데.
아니 내려가야 돼.
잡았어, 잡았어.
뭐 그럼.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바로 올라가자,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PK 뒤쪽에 있는 거 봤어. PK 뒤쪽에 있어.
어디라고?
여기.
우리 좀비 모여 댕겨요, 모여. 좀비 모여.
좀비들 좀비하고 댕댕이들.
아포칼립스 하자. 올라와 하나.
할웨이에
먼저 가.
가자,
먼저 가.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해봐요.
빨리.
오더 좀 내리자. 오더 좀 내리자.
여기 다 빡빡이야.
뒤에 한 명 더 온다, 한 명 더 온다.
빡빡이 화이팅.
세 마리는 세 마리 할배방 가시고 댕댕이랑 같이.
할웨이.
저는 할배님이랑 같이 지킬게요. 체포.
아니 그 댕댕이 한 마리랑 그 좀비 한 마리면 될 것 같은데.
와 실망이야.
오케이. 그 체포 어디에요, 칠구님? 서버실 지나야 돼.
서버실.
서버실.
서버실?
아님 말고 아님 말고 아님 말고.
외길 서버실이에요?
네 마리 가자.
아 맞다, 외길 서버실이었지. 아
맞네, 서버실 맞네, 서버실 맞네.
네, 확인.
서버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앞에 앞에.
저기 있다.
MTF 온다.
쭉쭉쭉쭉.
어, MTF 나왔다.
아빠 내가 맞아.
저 지금
얘기른다요.
도망가 도망가.
어, 맞다.
한대 때렸다, 한 대 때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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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좀비야, 공격해. 좀비야, 공격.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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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 돼, 준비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아니 장구 들어갔어요. 장구.
댕댕.
감독님 우리
땡 거 같다, 땡 거 같다.
아니 일로 따라와요, 따라와.
살고 싶어.
한 명씩 말해. 한 명씩 제발 한 명씩 말해.
나 따라와.
살고 싶어.
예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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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따라와.
아빠도 죽어.
좀비야, 돌격.
잠깐만 잠깐만.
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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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할배방 할배방.
준비 빼 준비 빼 준비 빼.
어 잠깐만 PP가
준비 빼 준비 빼 준비 빼 준비
그냥 댕댕이 좀비 두 마리 정도면 돼요 이거.
준비 빼 준비 빼 준비 빼 준비 빼
확인.
피 몇이에요?
문 열어요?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준비 빼 준비.
수탄 수탄.
문 열어요?
아니 문 잠궈야 돼.
아 댕댕이님 이거 할 수 있어요?
땅콩이 그러면
빼빼빼빼빼빼빼빼빼 준비 빼 준비 빼 준비 빼.
땅콩은 계속
분이 그 뒤에 좀 잠궈주세요. 뒤에 좀. 뒤에 잠궈 빨리.
아빠 나 내가 희생할게.
어?
그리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들어갈 준비해.
어?
들어와. 들어가. 들어와, 이 새끼들아.
안 잠겼잖아.
어 욕한다 욕한다.
아, 미안해요, 미안해.
괜찮아.
안 돼.
욕해서 미안해요.
살려주세요 댕댕이.
어, 잠깐만.
어 살아.
너무
나왔다고.
들어가 들어가.
이제 총알 없어.
들어가.
총알 없어.
들어가.
한 명 더 나왔어, 한 명 더 나왔어.
오케이.
총알 없다.
들어가.
있어.
동인이 그런 총알 없다.
칠구님 저 이거 할배방 떨어졌는데.
가봐야 돼요. 그거.
우리 그냥 앞에 몸빵 해줘.
잠깐만 너무 깊숙이 들어온 거 아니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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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뺍시다 뺍시다.
칠구님 이거 할배방 좀 주세요.
확인 확인 확인. 아, 뺍시다 뺍시다. 할배니까 할배니까.
할배님 돌진하면 돼. 그냥 못 뜰 수 있어.
지금
아, 엘베 탔어, 엘베 탔어.
지훈이 이거 할배방 밑에 좀.
여기 경비하면 NTF 하면 여기 앞.
여기.
전방에.
오케이.
여기.
아. 피님 몸빵 좀 해줘요, 몸빵.
할배 잡. 아, 내가 NTF 하나 잡았어. NTF 하나 잡았어.
너무 느려.
좀비가 더 빠른데? 방금보다?
당연한 거 아니야?
원래 그랬나?
하고 원래 느림.
안 돼.
잠깐만.
돌았다.
잡았다.
빠졌다, 빠졌다. 빠져, 빠져, 빠져.
아, 잠깐만, 친구님.
나 할배방 쪽에, 내 할배방 쪽에 좀 막아줘봐.
게이트 A 좀 열어줘. 게이트 A, 게이트 A 좀 열어줘. 게이트 A 좀 열어줘.
게이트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요, 갇혔어.
십자가.
야, 지상 있어요?
게이트 A, 게이트 A.
뭐 지상 있냐고요? 뭐 갑자기 다 말이 없어졌어.
여기 NTF, NTF, NTF. 아, 나 죽나, 죽.
근데
어디 그니까 어디?
뒤쪽, 뒤쪽. 뒤에 나와요, 뒤로 나와요. 게이트 A 쪽.
이거 A로 갑시다. 그러면 A로, 아니다, A래. B 쪽으로 가가지고.
방송센터 쪽, 방송센터.
오케이, 오케이.
방송.
저희 지금 지상이거든요.
아니, 냅둬, 일단 냅둬, 일단 냅둬.
지상이라고.
아니, 그릇 갖고 와서 냅두라고.
NTF 한명 갔어요.
그릇 갖고 와서. 아니면 여기 이 위에
제스 다 잡았죠? 제스 다 잡았죠? 제스.
다 들어갔어요.
오케이,
케찹 갖고 와.
내가
NTF 다 들어갔어요.
근데 어디 있어? 위에 있는 것 같아.
NTF 쪽에 한 명, 제쪽.
이 방에 하나 있을걸? 있다니까, 네 방 밑에. 그 TV 밑에.
아, 헬기 왔다!
망했다, 헬기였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친구님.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A 좀 열어줘, A 좀. A 열어줘야 돼, A. A 열어줘.
잠깐, 우리랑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빨리 오기나 해.
좀비 태우고 가, 좀비 태우고 가.
빨리 와, 빨리 와.
혼자 가지 말고.
아, 그럼 빨리 오라.
이런 땅콩 어디에 숨어
친구님 제발 A, B, A 좀 열어줘. A, 게이트 A.
어, 잠깐만, 들어왔지, 들어왔지.
게이트 A 열어줘야 돼. 안 그러면 우리 죽어요.
땅콩 계속 숨어 있어야 되잖아.
그니까.
게이트 A 좀 열어줘.
나 핵방 지킨다.
게이트 열어줘.
게이트 A 좀
자지 말고. 자지 말고, 자지 말고, 자지 말고.
나 핵방 지킨다고.
아, 지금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자지 말고.
밖에 있는 땅콩 살려줘.
출금 자지 말고. 게이트 열어줘요.
안 돼, 죽는다.
게이트가 어디인지 모르겠어.
아, 그냥 망한 것 같은데. 아, 술탄 있잖아요. 근데 애들 술탄 있잖아.
근데 게이트 지금 B에 왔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야
B 말고요.
아, 게이트 A요.
A 말고.
탭 누르면 A 나오잖아, 게이트 A. 탭 누르면 게이트 A. 거기 열고.
와씨, 망했다. 온다. 애들 온다.
아, 온다.
피하세요. 술탄 있는 거 먼저 잡을게요. 술탄.
개 많이 올 것 같은.
그니까.
뭐야?
애들 돌아서 오는 애들 너무나 많아.
한 명 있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좀비 만들어, 좀비 만들어.
오케이. 뭐야?
내려, 좀비 만들어.
이거 엘베 안에서 만들어지겠다.
아니, 내려, 만들어져.
엘베 안에서.
아, 그럼 밖에서 나와요. 밖에 나와요. 밖에 나올 텐데.
만들었다, 만들었다.
나오잖아.
오케이.
일단 이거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저 피가 없어요. 저 피가 딱 절반 남았어.
거의 다 지상에 있어요.
아, 지상에 있어요, 나?
네, 거의 다.
일단은 고용군이 있다는 거 수류탄, 수류탄.
얘들아, 나왔어.
나와, 나 수류탄 나와.
800원.
그걸 왜 저한테 떠넘겨요?
와, 이걸? 와, 이걸? 뭐야 저거?
오,
아, 네. 나이스, 그렇지. 이 게임이지.
아, 이거.
그렇지. A로 가요. A 두 명 있어요. A 두 명. A 두 명. A 두 명.
가자.
근데 발소리 내지 말고. 뭐야?
어떻게 누릅시다. 그 내려가자마자.
내려가자마자 바로 쏘세요 그냥. 얘네 어차피 수류탄 없어 저거. 수류탄 없어.
아, 지금 체포하고 싶은데.
수류탄 아까 두 개 깠잖아.
C키 C키 C키.
나 계속 돌아갔어.
아, 뭔 소리예요?
C키 C키 바로 C키 바로 C키. C C C.
아, 들켰잖아.
아, 진짜 다 벗네.
그냥 잡아.
아, 진짜 트롤이다.
어디 갔어?
아, 구라핑 누구냐.
방송실에 있다.
반란은 승리한다. MTF 항복하라. 너희는 절대 이길 수 없다. 그리고 SCP 우리랑 티밍하자. 사령관 체포해봐야지.
어디였지 이거?
사령관 체포해보실 분.
<laughs> 아, 그냥 죽여요. 게임 끝내자 그냥. 나이스. 아, 이겼다. 미안해요 SCP 분들. 갑자기 수류탄 뒤에서 날라왔어. 수류탄 뒤에서 날라왔어 갑자기. 아, 진짜.
이긴
누구야 대체?